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알리더입니다. 어, 지금 컴퓨터를 그렇게 쓸 수 있는 상황이 영 아니라서 이렇게 폰 영상으로 대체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말이죠, 친구들이랑 많이 놀았다고 했잖아요. 그때 밤에 비가 왔어요. 그거 비를 맞은 것 때문인지 한 이틀 전부터 감기 기운이 조금 스물스물 올라오더니 결국 이렇게 어, 친구들이랑 놀고 나서 삼 일 후, 이런, 아니 삼 일이 아니라 사 일인가, 어쨌든 이런 꼴이 되어버렸습니다. 어, 목감기가 굉장히 심해졌고요. 코까지 살짝 막혔고, 어, 어쨌든 죽겠네요. 네, 그런 거로 어, 한동안은 영상이 올라오지 못할 것 같아요. 그, 예, 그렇다고요. 어쨌든, 예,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어쨌든 그 감기가 걸려가지고. 네, 그러면은 어, 결론으로는 이제 한동안은 한 이, 이, 한 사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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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흘 정도 일단은 어, 휴식기를 가진 다음에 다시 건강 차려가지고 제대로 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, 오늘 영상 기다려주신 분들께 죄송하다는 사과 인사 올리며 이렇게 몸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점도 어, 이제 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어, 그러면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배야. 네. 어쨌든 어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네. 줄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